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네, 더운 날씨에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이제 알기 쉬운 재료와 열처리 Q&A 대화구 중흥 박사님 대화출판 일본 자료 말씀드리고 있고요. JIS 이제 일본 쪽이죠. JIS 쪽에 강재의 강도 기계 성질에 대해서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질문을 보시면 본인은 JIS 강재를 사용하여 구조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JIS 강재에 표시되어 있는 기계 성질, 특히 인장 강도는 강재의 단면의 어느 부분에 적용되어지는 값인지요? 강재의 어디를 취해도 이 값이 클리어 되는 것인지요? 맞는 것인지요? 뭐 그런 거죠. 또 열처리재에 대해서는 강재의 어느 값을 클리어하고 있는 것인지요? 환봉이라면, 둥근 거라면 중심부와 외주부에서 각각 값이 다를 것이라 생각합니다만 JIS에서는 어느 부분의 값이라고 생각하면 좋은지요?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답변을 보시면 JIS 강재는 열처리를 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는 것과 열처리를 하고 사용하는 것이 두 종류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 소재 그대로 열처리를 하지 않고 사용하는 것은 A류, 열처리를 하여 사용하는 것은 B류라고 하여 기계적 시험의 시험편의 채취 방법이 크게 다릅니다. 방법이 다르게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압연 강재, SS 이제 일반 강재죠. 일반 압연 강재, 또 봉강, 형강, 편강, 강관 등 A류가 되고 열처리를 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제품 본체로부터 시험재 직경 25mm를 채취하고 이것으로부터 시험편을 가공하여 기계적 시험을 수행, 이때의 값이 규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죠. 제품의 사이즈가 직경이 25mm 이하일 경우라면 그대로 시험을 하였을 때 값, 그 다음에 25mm 이상이 되면 밑에 띄워서 붙여서 되는데요. 표면으로부터 25mm의 깊이의 곳까지의 강도, 표면과 중심의 중앙점보다 외쪽 바깥쪽 이 규격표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일반적으로 굵은 강재는 외주부가 강하고 중심부는 약하게 됩니다. 따라서 굵은 것의 압연 강재 강도는 외주부에 가까운 곳의 강도를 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열처리를 하여 사용하는 구조용 합강강 SC 또는 SA재는 B류이고요. 25mm 이하이면 그대로 규정의 열처리를 실시하였을 때 기계적 성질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25mm 이상일 경우 직경일 때는 표면측으로부터 25mm 환봉을 가공하고 표면에서부터 이것의 규정의 열처리를 실시, 이에 시험재로부터 규정의 시험편, 인장시험편, 충격시험편 등을 가공하여 기계적 시험을 수행했을 때 값이 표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됐죠. 결국 시험재 D는 25mm 열처리 결과이지 제품 현물의 열처리 결과는 아닌 것입니다. 제품 현물이, 제품이 25mm보다 굵게 되면 두께라면 18mm 이상 열처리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질량 효과 때문에 JIS 값을 만족하는 최대 직경을 일단 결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S45C 탄소강 0.45라면 물담금질에서는 20mm, 기름 담금질은 10mm까지만, 그 다음에 합금강이죠. 크롬모리가 들어가 있는 435라면 탄소는 0.35라면 이건 80mm. 그러니까 탄소강보다 합금강이 훨씬 더 크죠. 그만큼 담금질이 잘 된다는 얘기죠. 80mm, 기름 담금질은 60mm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제품 현물을 열처리할 때는 이 질량 효과를 고려하여 강질을 선정, 열처리 방법을 변화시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결국 JIS의 규격값은 규정의 위치로부터 표시한 표준 시험재를 그대로 시험했을 때 A류, 열처리하지 않은 것 또는 열처리하였을 때 B류의 기계적 성질이고 이른바 강질의 판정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제품 현물에 대해서는 별도의 것이 됩니다. 강도를 필요로 하는 부위에 대해서 경도를 측정하고 이것으로부터 인장 강도를 추정하게 되고 이 부위로부터 시험편을 가공하여 시험하는 수밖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JIS는 어디까지나 직경 25mm, 두께 17mm의 시험재에 대해서 열처리이고 이것에 의해 얻어진 기계적 성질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세계 각국 공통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제품 현물이 25mm보다 직경이 크면 JIS대로 열처리하여도 JIS대로의 기계적 성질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질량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열처리 온도를 변화시킨다든지 냉각 방법을 변화시킨다든지 하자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JIS 강재라고 하여 JIS대로 열처리하면 좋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JIS대로 열처리를 해도 좋은 것은 제품이 직경 25mm 미만일 때 가능합니다. 아닙니다. 결국 JIS 열처리는 25mm의 표준 시험재에 대한 것이고 제품 현물에 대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JIS 열처리와 제품 현품 열처리는 다른 것입니다. 혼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또 제품 현물의 열처리에 있어서는 담금질 균열과 담금질 변형의 발생을 고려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고 있네요. 네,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죠? 네, 감사합니다.